8월 2차 패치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게임으로 설명해드리는 것보다 PPT로 설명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PPT 준비해왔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일단 애니멀 빌리지 3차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여기 대표적으로는 공원의 신규 퀘스트가 업데이트 되었고요. 그리고 애니빌 3차 캡슐 기계 신규 맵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규 맵 같은 경우에는 경찰과 도둑 같은 시스템이라 가지고 경찰과 도둑 같은 그 놀이 이제 좋아하시면은 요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공원 신규 퀘스트로는 이제 자브랑 제임스 두 사람한테 이제 가면 되는데, 일단 자브 보게 되면은 이제 편지가 왔어요. 그 퀘스트가 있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야옹 낚시터 대소동 1회 승리를 이제 하시면은 되고요. 클리어를 하시게 될 경우에는 애니멀 빌리지 상자 1개와 애니멀 빌리지 코인 10개를 지급을 해줍니다. 그리고 제임스 한테 가시게 되면은 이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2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전에는 1이 격전 생존 클리어 3회였는데 이제는 저기 5회입니다. 예, 5회예요. 5회가 되었기 때문에 격전 생존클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꼭 공원에서 제임스 오한테서 퀘스트 받으시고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리어 하시게 된다면은 신성한 일리피알 상자 1개와 카피바라 은하 1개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빌 3차 캡슐 기계가 등장했습니다. 일단은 애니멀 드림 헤어가 1등 아이템이고요. 그 이제 하위 아이템으로는 이제 20주년 런너즈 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애니멀 드림 헤어 같은 경우에는 수속이랑 분노 분지랑 동물형 보스 추가 데미지, 그 다음에 최대 대시 게이지 증가가 붙어 있습니다. 일단 엔젤캣 헤어와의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추대가 5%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애니멀 드림 헤어 같은 경우에는 동물형 보스 필살기 1회 회피 확률 5%가 붙지 않았습니다. 그게 붙지 않은 대신 추대가 5% 더 붙어가지고 일반적인 추대 세팅에서는 애니멀 드림 헤어를 뉴비 복귀분들께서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20주년 런너즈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캡슐 기계 이제 하위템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펫하고 스페셜 빼고는 전부 다 이제 코디템입니다. 자, 그러면은 펫하고 스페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20주년 런너즈 삐에로 펫 같은 경우에는 일단 능력치가 요렇게 있어요. 기존에 쓰이는 종랜용 펫보다는 그다지 좋지 않은 능력치를 지니고 있지만 세팅에 따라서 쓸 수는 있습니다. 네, 쓸 수는 있는 친구고요. 네.
그리고 이제 20주년 런너즈 신호탄이라고 해가지고 이건 이제 스페셜템인데 캐릭터 스페셜템이에요. 캐릭터 스페셜템인데 이제 추진력 증가 1%를 이제 주기 때문에 풀템을 입은 시드 기준에서 추진력이 최대 60%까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추진력이 60%를 뚫어버렸네요. 예. 그리고 이제 20주년 이벤트도 이번에 함께 들어왔습니다. 20주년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총 3탄에 걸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벤트는 10월 1일에 종료가 됩니다. 일단은 공식 홈페이지로 이제 20주년 이벤트를 진행 중인 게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매일매일 참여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공원에도 이제 신규 퀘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20주년 인게임에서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퀴즈쇼랑 랜드마크, 그 다음에 케이크 만들기, 그 다음에 현물 옹호샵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8월 24일 임시 점검으로 인해서 20주년 이벤트가 몇 개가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 부분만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임시점검 같은 경우에는 8월 24일 15시에서 17시 사이에 이제 진행이 됐고요. 점검 내용으로는 20주년 케이크 미션 도달치 완화 및 재료 수급처를 이제 확대했다고 합니다. 점검 이전에 같은 경우에는 케이크 미션 도달치가 너무 이제 도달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저기 숫자가 커가지고 단위가 커서 유저분들께서 토론 게시판을 통해서 꾸준하게 완화시켜달라고 이제 하셨거든요. 그다음에 재료 수급도 너무 안 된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재료 수급처가 이제 확대가 됐고 이제 미션 도달치도 이제 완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퀴즈쇼 이제 스케줄이 이제 변경이 됐고, 그리고 보상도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랜드마크의 스케줄도 이제 변경이 됐고요. 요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거 퀴즈쇼랑 랜드마크 설명해 드릴 때 다시 언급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소원의 돌 및 일부 아이템 우클릭 교환처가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이것도 다음에 이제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20주년 기념 출석 보상 아이템도 변경이 됐습니다. 일단은 안 좋게 변경된 건 없고요. 다 좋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자면은 일단 소원의 돌 및 아이템 우클릭 교환처가 이제 생겼는데요. 더 이제 생긴 거예요. 더 생겼는데 20주년 소원의 돌 두 개로는 이제 필드팜, 작년 개발자 이벤트 때 나왔던 그 팜인데 그걸 이제 교환할 수 있게 해놨고, 그 다음에 20주년 소원의 돌 한 개로 이제 각종 이제 텔북 스킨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이제 뭐 디멘션 테일즈북 스킨이라든가 아니면은 오시아스 테일즈북 스킨 등등 해가지고 이제 텔북 스킨 여러 개 이제 나왔는데 그거를 이제 소원의 돌 한 개로 교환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피 20주년 쿠폰 같은 경우에는 그 퀴즈쇼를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얻을 수 있는 템인데 그걸로 이제 20주년 테일즈 퀴즈 박스 한 개로도 이제 교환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외에도 이제 나머지 이제 기타 우클릭 교환처 같은 경우에는 공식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0주년 기념 출석 보상 아이템들이 변경이 됐는데요. 이게 이제 변경된 거고요. 이제 기존에 이제 5일차나 5일차까지 이제 출석하신 분들께서는 이제 임시 점검 시에 변경된 보상으로부터 부족한 만큼의 추가 보상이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점검이 끝난 지금은 이제 지급이 되었고요. 아마 선물함에 가시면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소원의 돌 이렇게 이제 3개씩 있고요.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재료 교환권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0주년 다이아 체스트도 이렇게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령의 계보가 이렇게 2개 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20일 출석하시게 되면은 미솔로지 교환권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인두스트리아나 그리드 둘 중에 하나로 교환하시지 못한 뉴비 복귀분들께서는 필시 이번 출석 보상 이벤트로 인하여서 미솔로지 교환권을 얻으셔서 꼭 인두스트리아나 그리드 둘 중에 하나로 교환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솔로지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인권템이기 때문에 테런 인권템이라서 없으시면은 테런에서 굉장히 플레이하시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두스트리아나 그리드가 없으신 뉴비 복귀분들께서는 꼭 이거 얻으셔가지고 인두스트리아나 그리드 둘 중에 하나 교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령의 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범람하는 해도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범람하는 해도로 먼저 교환을 해주시고, 그다음 범람하는 해도가 있다 하시면은 뒤흔드는 해류로 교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월 24일 임시점검 보상으로는 이제 요렇게 이제 있는데요. 요거는 8월 31일 23시 59분까지 수령이 가능합니다. 임시점검 보상 같은 경우에는 삐에로 우편함을 통해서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20주년 이벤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원 신규 퀘스트가 이제 20주년 이벤트로 이제 생겼는데, 이제 생일 삐에로랑 이제 레드 삐에로, 그 다음에 앙리 3세한테 이제 가시게 되면은 이제 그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생일 삐에로 퀘스트부터 먼저 진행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레드 삐에로를 진행할 수 있고요. 레드 삐에로 미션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앙리 3세 그 퀘스트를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미션 자체는 아무 맵 10회 플레이로 다 이제 똑같고요. 보상들은 요렇게 이제 있으니까 보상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일즈 이제 퀴즈쇼라는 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매일 홀수시에 이제 홀수시 정각에 이제 진행이 되고요. 이제 그 정각 5분 전부터 이제 인게임 좌측 상단을 통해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여기 퀴즈쇼에서 이제 정답을 맞추시게 되면은 이제 해피 20주년 쿠폰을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정답 개수에 따라서 해피 20주년 쿠폰을 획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답 공유 이제 카톡방 같은 데를 이제 들어가시거나 하셔가지고 정답 많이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통 이제 5문제 이제 진행이 돼요. 그리고 이제 동화나라 랜드마크 이벤트가 있습니다. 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테일즈 퀴즈쇼가 종료된 후에 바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랜드마크 또한 매일 홀수시 1분에 이제 시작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랜드마크 토큰을 얻어가지고 그 토큰으로 이제 지역을 점령을 하면 되는 건데, 이 랜드마크 토큰은 그러면 어떻게 구하는 것이냐? 일단 테일즈북 미션, 그 다음에 애니멀 빌리지 코인 우클릭 교환 상점, 그리고 해피 20주년 쿠폰 우클릭 교환 상점을 통해서 랜드마크 토큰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토큰을 어떻게 소모를 하면 되냐 하면은 본인이 이제 그 소속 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 이제 시간마다 이제 본인 이제 팀이 바뀌는데 그 소속 팀의 상위 입찰자에 따라서 이제 토큰을 소모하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거는 인게임에서 이제 설명이 잘 돼 있으니까 거기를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주년 케이크 만들기 이벤트라는 게 있습니다. 요 20주년 케이크 만들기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애니멀 빌리지 채널 맵을 플레이를 하시거나 아니면 테일즈북 메인 미션을 이제 클리어 하셔가지고 20주년 케이크 조각을 이제 얻어가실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생일 삐에로한테 주면은 됩니다. 생일 삐에로 누르면은 그 20주년 케이크 만들기라고 그 버튼이 있을 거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그 20주년 케이크 조각 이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주년 현물 응모샵이라는 게 새로 생겼습니다. 하실 분들께서는 이제 20주년 응모권 1차를 이제 모으셔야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테일즈북 미션을 통해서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꾸준히 테일즈북 미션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주년이 돼가지고 이제 아이템이 이제 새로 나왔는데, 두 종류가 있습니다. 블리스 세트와 해피 20주년 세트, 요렇게 이제 두 종류가 있고요. 먼저 블리스 세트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블리스 세트 같은 경우에는 마몬청의 대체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 마몬청 세트하고 이제 능력치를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 블리스 세트가 뽀경이 100 정도 낮고요. 그 다음에 판체경이 1500 정도 낮습니다. 그리고 획득 경험치 엠퍼를 TR로 추가 획득도 2% 낮은데, 그에 반해서 획득 TR의 M%를 경험치 추가 획득은 2%가 높습니다. 이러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블리스 세트에는 손부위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몬청 세트보다 성능이 다소 떨어지는데, 추후에 마몬청 세트에 있는 그 손부위와 비슷한 템이 생길 경우에는 블리스 세트가 이제 마몬청 세트와 어느 정도 동등한 능력치를 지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마몬청 세트가 없으신 이제 베타민 뉴비 복귀분들께서는 이번에 블리스 세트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피 20주년 세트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뉴비 복귀를 위해서 만든 아바타 아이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등이랑 스페셜, 그리고 머리템, 부스터, 뱅글 요렇게 이제 6개 템을 얻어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그 애니멀 빌리지 이벤트가 그 추대를 주는 아바타 템이 없어가지고 그 굉장히 이제 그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건데, 이번에 이제 요거 이제 등템이, 요 윙이 이제 최대증 1.5%에 추진력 5%를 주는 아바타 등템이기 때문에 그나마 여러분들한테 그 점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해피 20주년 뱅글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메어 이벤트 때 얻을 수 있었던 얼음나무 뱅글의 하위 호환이기 때문에 얼음나무 뱅글 없으신 분들께서는 요 뱅글 꼭 얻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대시점프 응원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번에 그 특정 남캐들로 이제 해가지고 뭐 밴드를 만들었다 뭐 해가지고 그런 게 있는데 그거 이제 관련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공원 신규 퀘스트가 공원 좌측에 있는 D&D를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캡슐 기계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대시점프 응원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요 게이지가 100%에 달성을 하게 되면은 30분간 경험치를 20배 획득할 수 있습니다. 20배 배탐이죠. 그러면 이제 요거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대시점프 응원 레터를 얻어야 되는데, 대시점프 응원 레터 같은 경우에는 애니멀 빌리지 채널 맵 드랍을 통해서 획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회차 종료 시 개인 기여도에 따라서 대시점프 역조공 상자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캡슐 기계가 있다고 했는데, 캡슐 기계에서 이제 요 이제 아이템들을 맞출 수 있거든요. 요 이제 일러스트에 나온 아이템들을 맞출 수 있는데, 요 아이템들을 풀세트를 전부 다 이제 맞추시려고 하면은 대략 한 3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예, 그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드디어 드디어 닉네임 옥션이 또 나왔습니다. 닉네임 옥션 같은 경우에는 공원의 닉네임 삐로를 통해서 이용이 가능하고요. 첫 경매는 8월 2차 패치 이후부터 9월 3일 새벽 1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참여하기 위해서는 닉네임 바꾸기 C가 이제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옥션 방식으로는 최고가 낙찰 방식과 추첨 낙찰 방식이 있습니다. 필요 재화로는 마우가 있어요. 마우로 이제 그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옥션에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마우로. 그래서 마우로 얻기 위해서는 현질을 하셔가지고 그 현질한 금액을 이제 소비를 하셔야 돼요. 상점에서 뭘 사거나 해야지 마우가 적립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닉네임 옥션 이용하실 분들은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닉네임 옥션의 결과 정산 후 닉네임 변경 가능 기간 같은 경우에는 9월 3일 1시 이후, 새벽 1시 이후부터 9월 17일 새벽 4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엇이냐, 일단은 출석 보상이 되게 혜자스럽게 바뀌었고요. 일단 미솔로지를 하나 획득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일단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그래서 테런을 지금 시작하지 않으셨거나 그 다음에 이제 복귀를 노려보시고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테런을 시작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아봤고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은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